안녕하세요. 고향누나 자연식단입니다. 오늘은 깍두기 반찬을 준비했어요. 제가 맛나게 요리해 볼게요. 자, 이 깍두기 들어갈 재료는요, 이 양념은 좀 나중에 제가 이렇게 따로 이렇게 갈 때 말씀드리고, 이렇게 깍두기부터 좀 썰어야 돼요. 깍두기를 그냥 말 그대로 이제 크기는 가정에 맞게 이렇게 알아서 썰으셔요. 저는 좀 조그만하게 오늘은 썰 거예요. 이렇게 조금 조그만하게 썰으셔서 깍둑 썰기로 그냥 해주세요. 깍두기는 누구나 다 좋아하는 반찬이라 담을 때도 마음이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썰어서, 자, 이렇게 썰어서 망 같은 데다가 깍두기를 놔두고요. 밑에다 이렇게 볼을 좀 받쳐 놓으세요. 그리고 수저로 한, 한 수저 정도 될까요? 한 수저 반 정도 넣으셔서 이렇게 간해 주세요. 이렇게 간해 놓으면 물도 잘 빠고 따로 물 빼는 시간이 필요 없어요. 자, 이렇게 간해 놓고 제가 양념을 해 볼게요. 자, 믹서기에 새우젓갈이에요. 새우젓 이렇게 떠서 두 수저요. 그리고 밥. 밥은 현미밥이거든요. 현미밥이든 흰밥이든 다 괜찮아요. 콩이 좀 섞여도 괜찮고, 네, 그래도 꼭 예, 밥 종류를 좀 넣어줘야만이 젓갈 종류가 사그라지고 맛있거든요. 그리고 마늘은 한 이십 알 정도 돼요. 그리고 생강 이십 그램 하고요. 사과 반 개 넣고요. 자, 이렇게 사과 반 개 넣고 까나리액젓이에요. 까나리액젓 두 개, 매실액기스 두 수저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갈아만 주면 돼요.
아이고 참, 이 콩고추를 안 넣었어요. 콩고추 열 개를 미리 물에 불려놨어요. 그리고 청양고추 조그마한 거 한 두 개 정도, 이게 아주 작으니까 두 개 양을 잡으면 아마 될 거예요. 아이고 깜빡했네. 큰일 날 뻔했네. 이렇게 또 넣어서 갈아주면 돼요. 자, 양념을 이렇게 갈아서 그냥 놔두고요. 이제 이 파랑 이거 무속잎이랑 좀 썰어놔야 돼요. 이 무속잎은 아주 정말 속잎만 쓰세요. 이렇게 안 그러면 이게 좀 겉잎 쓰면은 좀 뻣뻣하더라고요. 그래서 완전 속잎만 쓰세요. 얘를 좀 썰어놔야 돼요. 얘는 대파예요. 대파가 아주 이렇게 조그마한 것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같이 길게 길게 속잎하고 같이 이런 식으로 썰어주세요. 그냥 깍두기 크기만 해도 되고 좀 더 커도 괜찮하고. 그리고 마무리에 같이 넣어도 또 새파란이 맛있게 보이잖아요. 그리고 얘를 도중에 꼭 한 번쯤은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. 그래야만이 빨리 간해지고 또 시-, 김치 담는 시간도 좀 단축이 돼요. 자, 이렇게 망에다가 한 십 분, 십오 분 정도만 간해세요. 너무 많이 간하지 마시고요. 자, 이렇게 스스로 물이 빠거든요. 이제 담기만 하면 돼요, 이제. 자, 이렇게 종이컵 한 컵 정도를 붓고 미리 이렇게 그러니까 빨간이 분을 좀 입혀, 입혀주세요. 그래서 이렇게 골고루 묻혀준 다음에 이렇게 한 십 분 동안 놔두셔도 되고, 또 이렇게 자주 이렇게 조물조물 해주면 속에 무 속에 또 빨간 색이 이렇게 빨리 들거든요. 그래야만이 다 드실 때까지 이 무가 빨개져 갖고 있어요. 그냥 하얀이 다 이렇게 바로 양념을 해버리면 이게 양념이 옷이 이렇게 깍두기에 벗어져 가지고 하얘져 갖고 있거든요. 그래도 눈으로도 한번 먹기 때문에 저 빨간 깍두기가 또 맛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조금만 이렇게 물이 들도록 좀 놔둬야 돼요. 이렇게 골고루 이제 이게 고춧가루가 다 물이 들었잖아. 이럴 때 이렇게 갈아 놓은 양념을 부어주셔요.
골고루 이렇게 묻혀주기만 하면 돼요. 고춧가루를 따로 넣을 필요 없이 미리 고춧가루를 이렇게 깍두기에다가 분만 입혀놓으면 깍두기는 담기가 참 쉽죠. 여기에다가 이제 파하고 그 속잎, 무속잎이랑 같이 넣으면 아주 좀 먹음직스럽고 또 색깔도 이쁘고요. 무속잎은 아주 어리기 때문에 절일 필요 없이 이렇게 바로 담으셔요. 오늘은 이렇게 또 깍두기를 또 간단하게 만들어 보았어요. 누구나 손이 자주 가는 깍두기예요. 깍두기 반찬은 어디에나 다 잘 어울려요. 이렇게 또 시간 내셔서 함께 만드셔서 우리가 또 건강한 생활도 유지하시게요. 여기다 좀 깨도 좀 넣어야 돼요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쁜 그릇에 담아 드세요.